어디가? 어디가? 어? 의자에 갔다고? 엄마 의자에 앉기 싫은데? 걸어가자. 걸어가자. 걸어가자, 리안아. 내려와. 위험해, 위험해. 놀이터 가자. 놀이터 가기 싫어?
친구들 볼 거야.
뭐라고?
친구들 볼 거야. 친구들 볼 거야.
친구들 볼 거야? 여기선 안 보이는데? 놀이터 의자에 앉아서 보, 보자, 그러면.
응.
여기선 안 보여. 놀이터 가까이 가야지.
볼 거야. 볼 거야.
여기서 어떻게 봐? 놀이터 의자에 앉을까? 놀이터 가까이 가서?
나를 가자.
여기서는 잘 안 보여. 오, 넘어진다. 먹고 무서워.
내가 너랑
가자. 놀이터 가까이 가자.
네, 가, 가, 가까이 가자.
응. 응.